토로가 가면 피해 감소 영구 삼십 퍼센트. 오, 엄청 좋구나. 트루 있고. 와, 이걸 또 저격하냐. 야, 보물쟁탈전 저격은 처음 본다. 반대 좋다고요? 반대 안 좋습니다. 예, 차라리 바이올렛이 낫지. 저는 그럼 어떻게 된 건가요? 그때 와이님 한번 본다고 얘기했는데 그때 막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본 것 같은데 이따 같이 한번 게임 해봅시다. 예, 와이님 이따가 저 멘탈 되면은. 근데 아니면은 여길로 문의 주셔야 돼. 경준 일, 여기 북일마 카톡이에요. 네, 여길로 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얜 골드네. 아, 나 얘 영웅인 줄 알았어. 아, 다 영웅인가? 테라님 다이아고 얘, 얘 골드인가? 아, 영웅인가 했는데 골드였어. 팩토리, 맞아. 팩토리, 맞아.
보물 쟁탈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팩토리님이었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베풀
아니요, 지금 일게임 아니라 보물쟁탈전입니다, 여러분들. 보물쟁탈전, 쟁탈전.
십 초 뒤 거점이 오픈됩니다.
기억해달라고?
오.
아, 역시 가트루. 어, 벌써 벌써 죽어버리. 퍼스트 블러드. 아하, 고맙단다.
나무아미타불.
기억해달라고? 연합반응님?
거점이 오픈되었습니다.
채팅치다 끌렸다고? 긴장해야지. 뭐야 이거? 먹는 거야? 아, 아, 이거 끌고 와서 먹을 수 있구나. 오. 어, 이거 맞는다. 아싸. 아, 졸라 어려워. 이거 말릴 때 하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갈고리로 끌어갖고 하는 건데. 어, 나이스.
내 목걸이가 탐나는가?
안 끌려가.
지원을 요청한다.
스님을 끌어가네. 뒤졌다 진짜. 갑니다. 이 대 이. 그렉이 여기 갈고리 같아야 되는데 걔 구 대 이.
끊임없이 돌고
그니까 여기 구 대, 여기 구 대 일이. 여기 갈고리는 빠른 것 같아요, 그렉보다. 어, 여기 가만히 있냐? 아, 그렇지. 잘 가시고. 아, 대결이 잘했다 지금. 어, 나쁘지 않았어. 어, 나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길어 너? 왜 이렇게 길어? 어, 너도 잘 가시고. 형이 복수한다. 야, 하나야 빼자. 하나야 빼자. 하나야 빼자. 아, 나이스. 아, 하. 나크로스 나면 서로 그거 하려고 했는데 갓세결은 가트루. 야, 그런 말은 하지 말자. 어, 트루랑은 다르지. 어, 트루랑은 다르다. 어, 말리겸 하고 있어요, 부깅님. 어, 버깅님 하고 있습니다, 말리겸.
끊임없이 돌고
근데 이거 하니까 더 말릴 것 같아. 현재 일, 이, 오. 아니, 내가 동네 북이냐? 몇 명이, 야, 세 명이서 걸렸고 렉 걸려갖고 안 끌려간 거 봤어 지금? 세 명이서 나한테 갈고리 걸어갖고? 내가 동네 북이냐 지금? 아, 더 말리는데? 하... 근데 이기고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세 명이서 해갖고 그럼 렉 걸리는구나.
끊임없이 돌고 도는 법.
나 처음 알았다 이거 하면서. 나한테, 나한테 갈고리 세 개 걸렸고 갈고리끼리 엮였어. 엮었네. 아, 야, 이거 좀 심하다. 이거는 좀 시시기, 시시기 좀 그만. 야, 아, 아, 죄송한 방송 중이지.
아, 쓸모도 없는 거 갈고리 이거 빼버리고 하는 거 해야지. 보물쟁탈전 뭐 주나요?
끊임없이 돌고 도는 법.
어, 스트레스, 스트레스 줍니다. 어, 스트레스 줘요. 하지 마세요, 이거. 어, 잘 가시고. 어이, 존나 스트레스 받네, 이 게임 진짜. 으유. 어, 내가 먼저 끌었단다. 어, 잘 가시고, 트루. 역시, 말릴 땐 트루야. 어, 역시, 말릴 땐 트루. 어, 너도 알아. 아, 하필 끌어온 게 타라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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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제일 세, 제일 세, 제일 세, 제일 세, 제일 세, 제일 세, 제일 세. 얘 살아갈 것 같아. 살아갈 것 같아. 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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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아쉽다. 와, 자석이신. <laughs> 배려하는 거죠. 시청자분들 재밌게 하라고 배려하는 겁니다, 형님들. 설마 병, 병신도 아니고 끌려가겠어요 했는데 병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병신입니다. 네, 김병신이에요. 이걸로 서열 정리를, 아, 아닙니다. 아, 내가 더 잘하지, 그거는. 이, 오, 십. 아, 잠깐, 이거 좀 사람이 아닌데?
끊임없이 돌고 도는 법.
야, 안쓰럽게 보지마. 야, 와인님, 안, 안쓰럽게 보지마. 나 아무렇지 않으니까. 안쓰럽게 보지마. 어, 좋아. 엠가나. 아, 탄이다. 아, 망했다. 탄이야. 하필 걸린 게 탄이었어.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좋아. 야, 잘 끌었다. 아, 세결 캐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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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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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 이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어, 아, 이렇게 먹는 거야? 아, 고맙단다. 야, 야, 버터 끌고 오면 어떡하냐, 위험하게. 어? 버터 끌고 오면 어떡하냐. 어, 예, 여러분들 잘하는데요, 저 지금? 어, 이걸로 갈아탈까? 개재밌네. 어, 재밌는데? 어, 잘하는데? 어, 그랩인데, 거의 지금? 그렉인데? 세렉이다, 세렉 지금. 아, 지금 장난 아닙니다, 형님들. 요즘 방송하기 힘들죠? 네. 아, 존나 힘듭니다, 진짜. 오! 아, 장난 아닌데, 진짜로? 여러분들 괜찮지 않아요, 진짜로? 어, 잘 가시고. 어, 잘하고 있는데? 여기 소매있어. 승리가 코앞인 것 같군요. 그렇단다. 아,
돌아오리라.
갈, 갈고리 맞으면 죽어요? 갈, 갈고리 맞아 죽은 것 같은데, 방금은? 어, 이건 좀 기분 나쁘다. 어, 갑자기, 갑자기 기분 감소됐어. 기, 기분이 감소됐어. 안 되겠다. 상대 엠가나. 오, 잘 피해. 팔십일 퍼센트 대 십칠 퍼센트. 아, 이거 이기고 랭게임으로 가겠습니다. 뭐야? 깜짝이야. 어, 뭐야? 아, 뭐야? 아, 뭔데?
오메가 운영한대, 여기서. 아, 하여튼 오메가 충들은, 아, 여기서도 운영한답니다. 상대팀 말 들어보니까, 아, 우리 팀 오메가네. 어, 잘하고 있나 보네. 아, 상대팀이 우리 팀 오메가한테 뭐라 한 거구나. 잘하나 보네. 저거 갈고리 댐지 세서 보물상자 스틸도 가능. 아, 감사합니다. 꿀팁 감사합니다. 보물상자 잡으면 뭐 줘요? 저 처음, 처음 봐가지고. 좋아. 궁만 잘 써주면 돼, 나는. 어, 끌어왔어, 또. 아, 근데 또 타라야. 아하. 끌어온 게 타라야. 잡을 수 있겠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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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재밌는데? 여러분들 재밌는데요, 이 게임? 잘 만들었다. 역시 간마블 형님들 이런 것도 잘 만들었어. 아, 잘 끌어왔어, 또. 어, 나 그렉, 그렉이나 해볼까? 졸라 재밌네. 끌어줄게. 메이나. 아. 아, 이거 사람, 사람 손님 맞나? 어, 갔어. 어, 끌어와줬어. 갈고리 공격. 한, 한 번만 살자. 아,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의도치 않은 삼 인궁이야. 그니까요. 아, 대만 서버에는 어, 모르겠어요. 대만 서버에 있는 거 모르겠어. 포쟁 운영을 했어, 챙이가. 아, 보물쟁탈전도 재밌네요. 아, 이걸로 멘탈 치유 좀 하고 가, 바로 솔랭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좀
Let it go, can't nobody go.